기대해 나에게 주신 하루를. 때론 피곤하고 일어나기 싫고 널 깨우는 알람 소리에 짜증도 나겠지만
안녕하세요. 오늘도 푸른 말씀 김호영 강도사입니다.
주무시지 않고 나를 지키셨네. 오늘을 나에게 주셨네. 새 말씀 안에 주가 주신 사랑과 은혜와 능력.
오늘 우리가 나눌 말씀은 요한복음 팔 장 삼십일 절에서 사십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예수께서 자기를 믿은 유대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내 말에 거하면 참으로 내 제자가 되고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그들이 대답하되 우리가 아브라함의 자손이라 남의 종이 된 적 없거늘 어찌하여 우리가 자유롭게 되리라 하느라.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죄를 범하는 자마다 죄의 종이라. 종은 영원히 집에 거하지 못하되 아들은 영원히 거하나니 그러므로 아들이 너희를 자유롭게 하면 너희가 참으로 자유로우리라. 나도 너희가 아브라함의 자손인 줄 아노라. 그러나 내 말이 너희 안에 있을 곳이 없으므로 나를 죽이려 하는도다. 나는 내 아버지에게서 본 것을 말하고 너희는 너희 아비에게서 들은 것을 행하느니라. 대답하여 이르되 우리 아버지는 아브라함이라 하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가 아브라함의 자손이면 아브라함이 행한 일을 할 것이거늘 지금 하나님께 들을, 들은 진리를 너희에게 말한 사람인 나를 죽이려 하는도다. 아바라, 아브라함은 이렇게 하지 아니하였느니라. 너희는 너희 아비가 행한 일들을 하는도다. 대답하되 우리가 음란한 데서 나지 아니하였고 아버지는 한 분뿐이시니 곧 하나님이시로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하나님이 너희 아버지였으면 너희가 나를 사랑하였으니니 이는 내가 하나님께로부터 나와서 왔음이라. 나는 스스로 온 것이 아니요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이니라. 어찌하여 내 말을 깨닫지 못하느냐. 이는 내 말을 들을 줄 알지 못함이로다. 아멘. 좋은 아침입니다. 어, 오늘 본문을 보시면 다시 어, 예수님 말씀을 듣고 어, 그 말씀을 듣는 수많은 사람들이 다시 예수님의 그 한 문장을 통해서 다시 또 다른 논쟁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이 논쟁은 예수님의 선언으로부터 논쟁이 시작되었는데요. 그 선언의 시작은 바로 삼십일 절과 삼십이 절의 말씀입니다.
너희가 내 말에 거하면 참 내 제자가 되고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아멘. 이 말씀이 사람들에게 있어서 논쟁거리였던 거죠. 이 말씀은 예수님께서 자신을 정확하게 선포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말에 거하면, 예수님의 제자가 되면 진리를 알고 그 진리 때문에 우리가 자유케 될 것이다. 예수님께서는 우리가 거하여야 할 곳이 어디인지를 분명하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어디입니까, 여러분? 바로 그의 말씀 안입니다. 말씀 안. 이 말씀은 예수님께서 아버지께 받은 말씀이며 또 아버지의 말씀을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가르치십니다. 그래서 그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지키는 것, 그 말씀 안에 들어가는 것은 정말 중요한 결과를 가지고 옵니다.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요한복음 팔 장 오십일 절을 한번 볼까요? 오십일 절을 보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사람이 내 말을 지키면 영원히 죽음을 보지 아니하리라. 아멘. 어떤 결과가 옵니까, 여러분? 영원히 죽지 않는다. 구원에 이른다. 우리가 천국에 간다. 이런 말을 예수님께서 얘기하고 계신 겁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지키고 행한다면 우리가 천국에 들어갈 수 있다. 예수님께서 정확하게 콕 찍어서 얘기하고 계신 거죠. 여러분, 예수님의 말씀이 이토록 중요한 이유는 어, 예수님 자신이 하나님으로부터 온 자며 하나님의 아들이다. 그러니까 그의 말씀 안에 거하는 자들은 곧 하나님 안에 거하는 자들이 된다라고 예수님께서 설명하고 계십니다. 하지만 어, 이 말씀을 듣는 어, 수많은 사람들은 그 말씀을 정확하게 이해하지 못하죠. 그래서 예수님의 이 논쟁은 어, 빌라도가 물었던 것처럼 진리가 무엇이냐라는 방식이 아니라 진리의 근원 되신 아버지가 누구가 누구시냐라는 방식으로 예수님께서 이 논쟁을 풀고 계십니다. 예수님의 아버지 누굽니까? 하나님이시지 않습니까? 그 하나님과 그 말씀을 듣는 수많은 사람들의 아버지에 대한 강한 대조를 예수님께서 말씀해 주시면서 너희들의 아비가 누구냐? 너희들의 아비가 아브라함이 아니냐?
아브라함이 믿었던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이 내 아버지 되신다. 그러니 너희가 내 말씀을 듣고 따르고 내 말씀 안에 거하는 것이 하나님 안에 거하는 것이다. 하나님 말씀을 듣는 것이다. 하나님을 따르는 것이다. 라고 예수님께서 이 논쟁을 정확하게 풀고 계시는 거죠. 사랑하는 여러분, 이 예수님의 이 정확한 자기 정체성을 드러내심에 있어서 사람들은 여전히 여러 가지 심한 말로 반격을 가합니다. 뭐 예수님이 귀신이 들렸다. 어, 예수님이 지금 어, 진리에 있어서 지금 말도 안 되는 말을 하고 있다. 그러면서 그들의 무기는 여전히 우리의 아버지는 아브라함이다라고 합니다. 여러분 사십일 절 볼까요? 사십일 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하나님이 너희 아버지였으면 너희가 나를 사랑하였으리니 이는 내가 아버지께로부터 나와서 왔음이라. 나는 스스로 온 것이 아니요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셨다. 아멘. 아버지는 한 분뿐이시니 곧 하나님이시다. 근데 그 아버지가 바로 너희가 너희의 아비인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시다. 아브라함은 그렇게 하지 않았다. 하지만 너희들은 나를 죽이려 하는도다. 하나님이 너희 아버지였으면 그 아들인 나를 너희들은 사랑할 것이다. 왜냐? 내가 하나님께로 왔기 때문이다. 내가 스스로 온 것이 아니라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셨다. 하지만 너희들은 나를 죽이려 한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 바로 너희가 믿는 그 하나님이 참된 하나님으로 믿는 것이 아니었기 때문이다. 라고 예수님께서 이 논쟁을 풀어가고 계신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는 그 의미는 참으로 크고 중요한 정확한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아들이시며 하나님께서 보내신 하나밖에 없는 아들이기 때문에 그 아들을 믿음으로써, 그 아들을 우리가 사랑함으로써, 그 아들의 말씀에 우리가 안에 거함으로써 우리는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따르고 하나님께 속해지는 것. 이 말씀을 어, 그들은 정확하게 이해하지 못하고 어, 다르게 받아들인 거죠.
오늘 이 시대에서도 이 예수님의 이 논쟁, 예수님의 선언이 여러 가지 오해가 형성되기 쉽습니다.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도 그의 참 모습을 따라 믿지 아니하고 자신의 필요와 조건과 내가 그동안 공부해왔던 것, 내가 그동안 느껴왔던 것에 의지해서 그 속에 나타난 하나님의 온전한 영광에 나아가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유대인들은 수마, 수많은 시간 동안 정말 어마어마한 것들을 하나님에 대해서 공부하고 하나님의 아들 보내실 그 메시아에 대해서 공부하지 않았습니까? 하지만 그 속에, 그 실상 속에 나타난 예수님을 보고 우리는 아브라함의 자손이다. 하지만 너를 믿지 않는다. 넌 아니다. 너를 죽이려 하는도다. 이렇게 말씀하는 게 우리의 삶에 드러나고 있는 우리의 모습과 똑같지 않나 우리를 돌아봤으면 좋겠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정확하게 선포하고 계신 그 말씀, 내 말에 거하면 참으로 내 제자가 되고 그 진리를 알고 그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한다는 이 말씀, 이 말씀만을 꼭 붙들고 오늘 하루를 살아가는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같이 오늘 하루를 놓고, 우리 자신을 놓고, 우리 가족과 또 우리 친척들을 놓고, 우리 주변의 이웃들을 놓고 같이 기도하겠습니다.